앞으로 강남 쪽에도 이제 그 개포주공 일 단지 재건축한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인가요? 육천칠백 세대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집어 던지는 수준으로 굉장히 낮은 가격에 팔아야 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거의 뭐 패닉, 멘붕 상태로 오니까 그냥 팔아버리는 거거든요. 뉴스에서는 전국이 상승이다라고, 이 정도면 폭락 수준이거든요. 그럼 이제 하반기가 중요하잖아요. 어느 미친 정부가 이제 와가지고 우리 칠월, 팔월에 뭐 하죠? 그러니까 지금 초유의 관심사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집값 관련해서 질문을 드려보겠는데 이 강남도 좀 위험하다.
네.
그리고 강남 불패가 <laughs> 없다. 이렇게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와.
그래서 이제 하반기 강남 지역이 이제 신규 매물 분양이 뭐 많아가지고 이제 하락할 것이다.
네.
그런 전망이 있는데 소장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아, 일단 하반기만 보면 하반기는 저는 강남 집값 떨어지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네. 아, 그래요?
오히려 지금 뉴스 보면 뭐 신고가도 나오고 있고 막 한데, 이제 하반기에 강남 집값이 떨어진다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은 전세 가격이 뭐 역전세라든지 입주 물량 때문에 폭락을 해서 매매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음.
일단 하반기는 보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강남 불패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일단 하반기만 딱 국한해서 본다면 강남 집값이 하반기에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단정 짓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 제가 왜 이렇게 단정을 짓냐면 전세 이야기 하는데요. 전세 가격이 이미 떨어졌어요. 개포자이가 아마 올해 삼월부터 이제 입주를 하는데, 보통 입주장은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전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작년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아마 개포자이 입주장이 시작이 됐어요. 그때부터 그 얘기는 강남 전세 가격이 떨어지죠. 왜? 입주 물량들이 풀리니까. 그래서 개포자이 입주장이 시작되기 전 작년 팔월 이전에는요, 전세가 새 아파트 그 주변에 십팔억 정도 했어요. 전용 팔사.
아.
십팔억, 십칠억, 십팔억 정도 하다가 입주장이 시작이 되니까 이제 쭉쭉쭉쭉 떨어져서 십일억에서 십삼억까지 떨어졌거든요. 음. 떨어졌죠. 그럼 입주장이 끝나면 예전 수준으로 회복을 하긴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가 겹치죠. 원베일리 입주 물량이 또 다음 타자가 기다리고 있어서 입주 물량이 풀리게 되고, 최근에 뭐 역전세라가 깡통전세처럼 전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서 뭐 이것 때문에 떨어진 건 아니겠지만 공교롭게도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사기 사건들도 발생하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지금 내려간 상태에서 머물고 있는데, 최근 앞으로 강남 쪽에도 이제 그 개포주공 일 단지 재건축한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인가요? 육천칠백 세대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아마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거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더 떨어지기보다는 빠른 회복이 좀 어렵다. 십일억, 십삼억대 떨어져 있어서 사실은 올라가줘야 되는데 올라가려고 하니까 원베일리 걸려서 또 원밸리 끝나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육천칠백 세대 있으니까 또 그게 아마 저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런 현상이 이어질 것 같고요.
음.
내년 하반기 정도 되면 강남이 전세 가격 좀 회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러면 전세가 빠른 회복은 어렵겠지만 저는 뭐 그렇다고 해서 강남 아파트, 새 아파트가 칠억, 육억까지 떨어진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상식적으로. 그러면 서울 수도권의 다른 전세는 어떡하라고?
아, 끔찍하네요.
그러니까 그게 끔찍하죠.
<laughs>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떨어진 전세 가격이 빠르게 회복을 못 한다는 거지 이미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추가 하락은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네.
그러면 요 정도 수준이에요. 강남 전세는. 그러면 내려간 상태에서 보합 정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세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기도 힘들지만 내려가기도 힘들겠다.
아,
그리고 우리 아파트는 심리거든요. 다른 부동산, 상가, 꼬마 빌딩은 다른 시장이니까 빼고 아파트 시장은 심리인데 이 심리가 무슨 의미냐면 집주인들, 매도자, 집을 팔아야 되는 분들과 집을 살 매수자들 간의 팽팽한 줄다리기 게임이란 말이에요. 아파트는. 그래서 합의점을 찾으면 이제 거래가 되는 건데 서로 입장이 다르죠. 집주인들 마음은 어때요? 어떻게든.
비싸게 팔고 싶겠죠. 네.
그러니까 내가 집주인이면 아, 돈 더 받고 싶지. 내 전재산인데 이게 뭐냐 옷, 옷가게에서 옷 그냥 뭐 몇만 원 뭐 이런 게 수준이 아니잖아요. 한 번 밀리면 몇 천만 원에서 몇 억이 그냥 왔다 갔다 한, 우리가 일해가지고 몇 억 벌기 쉽냐고요.
어. 아유, 힘들죠.
말도 안 되잖아요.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줄다리기 게임에서 한 번 지면 몇 억이 날아가는 게임이에요. 그, 그렇게 생각하면 이게 끝까지 지고 있어야 되는 게임이란 말이에요. 매수자 입장도 마찬가지죠. 한 번 밀리면 내, 내가 대출을 몇 억을 더 받아야 돼. 밀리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서로 팽팽하게 당길 수밖에 없는 게임인데 집값이 올라갈 때는 어때요? 매수자들이 마음이 급하잖아요. 집주인들은 더 힘껏 당기고 있고, 아, 지금 안 사면 집값이 오를 것 같으니까 일단 빨리 가야 되니까 매수자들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실 졌죠. 그래서 가격이 많이 올라갔는데 최근에 작년부터 이제 분위기가 바뀌어졌죠. 금리가 올라가면서 여러 가지 뭐 전세 가격도 떨어지고 깨달았죠. 어? 따라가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매수자들은 야, 금리도 올라가고 생각해 보니까 야, 우리가 너무 멀리 왔다. 이 가격을 주고 더 따라가서 내가 대출이자 내고 세금 내고 과연 답이 나올까?에 대한 이제 정신을 차린 거죠. 야, 이거 더 따라가면 안 되겠다라고 당기고 있고, 집주인들은 잠시 놀랬죠. 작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집값이 폭락했을 때 그때를 좀 냉정하게 봐야 되는데 그래프 하나 보고 시작을 하죠.
네네.
그래프를 보면 한국 부동산원 이제 그래프를 보면 일 년 동안의 추이를 우리가 딱 알 수가 있는데 여기 위에 그래프죠. 하늘색이 아마 매매 가격이고요. 진한 파란색이 전세예요.
아.
전세가 더 많이 떨어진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서 매매 가격이 떨어졌는데 쭉 떨어지다가, 그렇죠? 칠월 이후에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이제 바닥을 찍을 때가 일월이고요. 일삼 대책 나오고 이제 올라가는 제가 이야기한 흐름이 여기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많이 떨어졌죠. 삼 개월 동안 거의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음. 이 정도면 폭락 수준이거든요.
아, 그렇죠.
폭락 수준으로 떨어졌는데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에서 저는 답을 좀 찾아야 되는데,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 그래프 한번 볼까요? 거래량 그래프를 보면은요. 자, 이게 서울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그래프를 보면 작년 분위기 안 좋았을 때, 자, 팔월 칠백십오 건, 구월 육백칠 건, 시월 오백오십구 건. 서울 아파트가 오백오십구 건이 거래된 거예요. 십만 원 넘는 서울 아파트가 오백오십구 건 거래됐다는 얘기는 거의 올스톱.
아. 음.
스물다섯 개 구잖아요, 서울이. 그러면 한 구에 몇 개예요? 한 구에 한 이십 개 정도 거래가 됐나요?
그러, 그러네요. 와.
강남구에 이십 개 아파트가 거래가 됐다는 얘기는 한 단지에 거래가 안 된 거예요.
아. 그러네요. 한 단지 정도밖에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집값이 떨어져, 우리 실거래가를 보니까 자, 십이월에 팔백삼십오 건까지, 이게 정점입니다.
와. 아.
십이월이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가 팔백삼십오 건이 거래가 되는데 이걸 정상으로 볼 것인가? 저는 이게 정상 거래라고 보여지진 않고요.
음.
정상적인 거래는 하락 매물, 집주인들이 한마디로 게임에서 져서 급매물을 많이 내놓으면서 하락 거래가 늘어나는, 적어도 하락 뭐 한 삼천, 사천, 많게는 오천 건 정도는 나와줘야 이게 정상적인 하락 흐름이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팔백삼십오 건 가지고 우리가 지금 바닥을 논하고 있는 거죠. 뭐 어떻게든 떨어지긴 했으니까 저는 일 차 바닥이라고 봅니다. 일 차 바닥인데 그럼 어떤 분들이 팔았을까? 다수의 집주인들은 아마 팔 생각이 지금도 없습니다.
음.
절대. 왜? 굳이? 자, 생각해 보세요. 육 개월, 일 년 정도 금리가 올라서 대출이자 부담이 좀 늘어나요. 그렇다고 해서 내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아파트를 그냥 헐값에 팔까요? 음. 내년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는데 세금 부담도 줄어들잖아요. 공시가격도 내려가지고.
아.
일단 버텨보고 싶은 마음 들잖아요.
아, 그렇죠. 그 정도면.
당연히 다수의 사람들은 드는데 어떤 분들이 이제 파냐 하면 일단 전세 가격이 앞서서 그래프 보셨잖아요. 전세가 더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집값이 떨어지는 건 내 의지잖아요. 안 팔면 그만이지. 음, 팔지 말자. 한 육 개월, 일 년 더 기다려보자 라고 할 수 있는데 전세 가격이 떨어졌는데 세입자가 돌려달래. 그러면 이제 두 부류가 있죠. 집주인 중에서 몰라. 나는 못 돌려줘. 그 차이, 이걸 역전세라고 하는데 전세 가격이 떨어진 것만큼 나는 돌려줄 전세 떨어진 게 내 잘못이야? 음. 새로운 세입자 들어올 때까지는 나는 못 돌려주겠다라고 이제 굉장히 뻔뻔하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고, 또 마음이 약하시고 착하시고 좋으신 분들은 너무 고통받아요. 세입자가 전화 와서 왜 전세금 안 주냐 그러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잠도 안 오고 어떡하지? 대출 받으려니까 디에스알에 맡겨서 대출도 안 나와. 이미 대출 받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에 가니까 팔아래. 얼마에 팔으면 되냐니까 뭐 손님이 없어서 그냥 집어 던지는 수준으로 굉장히 낮은 가격에 팔아야 된대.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거의 뭐 패닉, 멘붕 상태로 오니까 그냥 팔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런 매물들이 요 정도 나왔고, 두 번째는 많지는 않은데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상속으로 나온 물건들. 우리 보통 상속하면 급매물이 나오거든요. 왜? 자식들이 내 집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부모님 집이지만 공짜로 생긴 집인데 자식이 나 혼자 있으면 가지고 가볼까? 아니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자식이 두 명, 세 명이 있다라고 하면 서로 이제 야, 솔직히 우리 주택수 늘어나는 거 좀 부담스럽잖아요. 형, 형이 집 가지고 가고 그냥 내 돈 좀 나한테 주면 안 될까? 형이 무슨 소리야. 나도 주택수 늘어나는 거 싫거든. 음. 그러면 여동생한테 야, 네가 가지고 갈래? 여동생도 싫다. 우리 남편 주택수 늘어나는 거 싫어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팔자. 그냥 급매물로 팔고 삼분의 일씩 양도세 내고 가져가자. 오케이. 가장 깔끔하죠. 아주 해피하죠. 왜? 내 집이 아니니까. 어차피 꽁돈이 생긴 거니까. 그래서 급매물들이 나오는 거고, 이제 이, 이혼하면서 재산 분할, 이런 물건들이 팔백삼십오 개가 나온 거예요. 나왔죠? 자, 일삼 대책 발표되고 급매물들이 좀 거래가 돼요. 둔촌주공 구하기 나왔죠? 거래가 천사백십삼 건인가요? 요 정도, 천사백 건 정도 나와요. 늘어났죠? 이게 폭을 보면은요, 팔백삼십오 건에서 천사백 건으로 늘어나면 퍼센티지 비율, 상승 비율로 따지면 칠십 퍼센트 정도 급증한 거예요. 거래량이. 천사백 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비율만 보면. 근데 우리 뉴스 같은 거 보면 이제 숫자만 보거든요. 천사백 개 늘어났죠? 이월이 이천사백오십구 건 늘어났죠? 많이 늘어났죠? 비율로 따지면 한 몇, 몇 프로인가요? 천사백에서 이천사백이니까 많이 늘어나긴 했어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고. 자, 중요한 거는 사월, 오월인데, 삼, 사, 오월인데, 삼, 삼월이 이천구백팔십사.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죠. 사월은 삼천백팔십구 건, 칠 퍼센트 정도 늘어나죠. 오월은 삼천삼백육 건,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늘어나죠. 이게 무슨 말? 제가 왜 퍼센티지를 얘기하냐면 숫자만 보면 늘어나.
아,
늘어났는데 그래프 보시면 기울기가 굉장히 둔화되고 있는 거죠.
점점 기울기가 이제, 아, 그쵸. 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회복이 된 거는 맞다. 회복이 된 건 맞는데 매수자들이 일월 가격이면 괜찮았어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물론 지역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우리 보통 집값 떨어지면 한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 바닥 가까이 왔다라고 하거든요. 이 정도면 사실 바닥 가까이 왔어요. 바닥 가까이 와, 단기간에 오긴 왔는데 요 가격에 사신 분들은 저는 괜찮게 잘 사셨다고 봐요. 일단 들어갔어. 괜찮아요. 십억짜리 아파트가 칠억까지 떨어졌다고 보면 뭐 괜찮아요. 지금은 한 팔억 오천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냥 평균적으로 보면. 자, 지금 딜레마에 빠지는 게 매수자들은 칠억은 괜찮은데 팔억 오천이면 가만히 있어봐. 취득세 내고 재산세 매년 내야 되고 종부세도 내야 될 것 같고 대출이자도 또 내가 거주하면 내야 될 것 같고 팔 때 또 양도세도 내야 되는데 팔억 오천에 사서 전고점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시월 가격이 전고점인데 전고점이 십억인데 차 떼고 포 떼면 팔억 오천에 사서 일억 오천 전고점 가더라도 일억 오천에 다 떼면 내가 과연 얼마 남을까? 과연 전고점은 갈 수 있는 걸까? 단기간에? 의구심이 들죠. 그러니까 일 번 타자 들어왔고 이 번, 삼 번, 사 번 타자들이 주춤주춤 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월 마지막 통계를 보더라도 한국부동산원 통계도 그렇고요. 뉴스에서는 상승으로 이제 전국이 상승이다라고. 왜? 지난주가 유월 삼 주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었는데 유월 사 주차가 영 점 영영이 나왔거든요.
아.
그러니까 숫자만 보면 마이너스가 없어진 거 맞아. <laughs> 근데 그 차이를 보면 영 점 영일 퍼센트예요. 서울 상승이래. 육 주 연속, 칠 주 연속 상승이래. 음. 서울 상승은 맞죠. 마이너스 없어졌죠. 유월부터 이제 마이너스가 없어졌는데 유월부터 한 달 동안 얼마 올랐느냐? 영 점 영삼, 영 점 영사에서 왔다 갔다 그냥 치고 올라가지 못해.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영 점. 그러니까 상승은 맞아. 상승은 맞는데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우리 주식 용어로 박스권에 갇혀버린 거죠.
아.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는 상황이 유월까지 끝나버렸죠. 그럼 이제 하반기가 중요하잖아요. 하반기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모든 초점은 하반기로 이제 들어가는데 우리 칠월, 팔월에 뭐 하죠?
칠월, 팔월에요?
네.
어, 보통 휴가 많이 가죠.
그렇죠. 휴가 가잖아요.
네네. 네.
휴가 갈 때 이제 휴가 계획 세우잖아요. 뭐 여행도 국내 여행 갈 수도 있고 해외 여행 갈 수도 있고 돈도 좀 많이 들어가죠. 좀 물가가 올라서.
맞아요.
온 신경이 그쪽에 휴가 뭐 하나 들어가는데 휴가 가는데 야 우리 집 계약하고 휴가 갈까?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아.
비수기예요. 원래 칠, 팔월이 부동산들도 휴가 가고 개점 휴업이에요. 어차피 손님들도 없어.
어.
집을 팔 사람도 야 집 팔고 우리 휴가 가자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야 골치 아프잖아요. 집을 사든지 팔든지 온 신경이 가야 되는데 야 휴가 갔다 와서 생각하자.
아, 그렇죠. 음.
일단. 그러면 칠, 팔월은 일단 넘어가요. 그럼 구월에 뭐가 있나요?
추석 명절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구월 말에. 보통 명절 전에는 네. 또 이게 명절이 큰일이잖아요.
아, 이거 막 뭐 준비하고 막, 예, 손님 맞을 준비하고.
야, 어, 부모님 뭐 또 내려가야 되고 아니면 고향집 같으면 뭐 또 이게 큰 집 같으면 또 손님 또 받아야 되고 내려 여성분들도 온 신경에 이게 아파트는 여성분들이 주도권을 주로 가지고 있거든요.
예, 막. 네. 맞아요, 맞아요.
명절 한, 한 달? 삼 주 전부터 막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요. 막 이게 특별히 요즘 많이 하는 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시댁에 내려가야 될까? 안 내려가도 스트레스, 내려가도 스트레스, 막 신경이 곤두서 있기 때문에 <laughs> 사실 야, 아파트 얘기 잘못하면 또 욕먹어요.
음.
야, 지금 너는 그게 중요하냐? 지금 막 집값이 오르거나 내리는 상황도 아니고 추석 지나고 생각하자.
음.
그럼 벌써 칠, 팔, 구월 삼 분기 끝나버려요.
어.
그러니까 저는 삼 분기는 그냥, 그냥 지나갈 것 같아요.
음.
특별한 이슈 없이 그냥 유월 정도 흐름에서 집주인들도 급매물로 팔 이유도 없고요. 음. 집을 사려는 분들도 굳이 칠, 팔, 구월에 사야 될 이유도 없어요. 자극도 없잖아요. 뭔가 달라지는 게 있어야죠. 음. 금리, 부동산 정책, 전세가 이제 주요 변수가 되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게 특별히 달라지지 않으면 넘어가. 그러면 이제 시월 돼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사 분기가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하반기를 결정하는 시기가 되는데 요 삼 개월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아까 제가 주요 변수가 금리, 부동산 정책, 또 전세라고 했잖아요.
음.
금리가 중요하긴 하죠. 집값 떨어졌을 때도 사실 금리 때문에 떨어졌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이게 말의 어폐가 있어요. 금리 때문에 떨어졌다? 맞는 말인데 지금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세 번 연속 동결을 했단 말이에요. 삼 점 오 퍼센트 충분히 견딜만 한데?
음.
라고 지금 생각하죠. 이제 좀 적응했잖아요. 삼 퍼센트 가면은 대한민국이 큰일 날 줄 알았는데 제로금리 때는 삼 퍼센트, 야, 삼 퍼센트 가면 경제 위기 아니야?
아.
라는 이야기도 나왔었어요.
음.
삼 점 오 퍼센트인데 큰일이 났나요? 당장? 우리 그냥 좀 힘들지. 조금 뭐 대출이자 좀 더 나가고 좀 힘들지만 작년은 사실 은행이 좀 너무하긴 했죠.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상단금리를 팔 퍼센트까지 올렸으니까 하단금리 오 퍼센트 올리고 사실 좀 너무했어.
아, 맞아요. 네. 음.
은행이. 사실 전 너무했다고 보는데 최근에 또 내려가지고요.
음.
하단금리가 지금은 아니지만 삼 퍼센트대까지 간 적도 있어요.
아.
삼 점 팔 퍼센트인가 삼 점 구 퍼센트까지 내려갔었거든요. 음. 이게 오월 정도에. 너무 내려갔다가 지금 이제 사 퍼센트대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하단금리는 이 정도, 상단금리는 오 퍼센트대. 일반적으로 은행 가면 지금 사 퍼센트대 정도로 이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못 받을 상황 정도는 아니에요. 아주 뭐 막 제로금리에 비하면 올라가긴 했지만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란 말이에요. 이제 적응했어. 삼 점 오 퍼센트.
음.
적응했는데 뭐가 문제였냐면 작년에 집값이 왜 그렇게 떨어졌냐면 삼 점 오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과거에는 오 퍼센트 넘은 적도 얼마나 많은데요.
맞아요.
올라가는 속도가 문제였던 거죠.
아.
제로금리에서 삼 점 오 퍼센트 가는데 거의 한 일 년? 일 년 조금 더 긴 시간 동안 거의 수직 상승을 했고요. 미국은 더 하고 음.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올렸는데 미국은 작년 뭐 삼월부터인가 이월부터 올려가지고 우리보다 더 올라갔잖아요. 걔들은. 음. 걔들은 지금 오 점 이오인가 그렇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기준금리도 현기증이 나는데 미국 보니까 정신 하나도 없어. 막 big step, giant step, 뭐 자이언트가 뭐야? 듣도 보지도 못한 스텝이 한 번도 아니고 막, 막 가니까 놀래가지고 패닉이 올 수밖에 없죠.
네.
그 속도가 문제였던 거지 금리 그 절대 기준이 문제가 되진 않거든요.
음.
자, 그럼 지금 상황에서 하반기 시월이든 뭐 하반기 좋습니다. 구월이든 시월이든 간에 한국은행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한국은행 총재거나 정부 여당이면 금리를 만약에 올렸다고 봐요. 미국이 한두 차례 더 올린다고 하니까 기준금리 격차가 지금 일 점 칠오인데 일 점 칠오보다 더 벌어지게 되면 자금 유출 우려가 있으니까 우리도 올려야겠다라고 해서 만약에 올렸다. 영 점 이오라도 올리면 시장에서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음.
하, 또 시작이야?
아.
야, 이게 끝날 줄 알았는데 동결로 알았는데 지금 다 동결, 저도 동결로 생각하는데 동결이 아니었어. 올리면 이제 삼 점 칠오인데 삼 점 칠오에서 끝날까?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미국은 어디까지 올라가지? 라고 다시 불확실성이 시작이 되면서 혼돈 빠지죠. 심리적으로 패닉이 올 수도 있죠. 그러면 급매물이 나오면서 다시 집값이 떨어지죠. 근데 반대로 금리를 내려요. 야, 안 되겠다. 경기 부양을 해야겠다. 금리를 내리는 순간 기다리고 있던 매수 대기자들은 환호성을 치면서 이제 끝났다. 음. 내려갈 일만 남았다. 매수자들은 지금 안 들어가면 더 오르잖아.
네네.
지금 들어가는 게 최선이야 라고 해서 대규모 투자 수요가 유입이 되면서 큰 폭의 반등이 있는데 둘 다 부담스럽죠.
음.
한국은행도 부담스럽고요. 왜 부담스럽냐? 부동산, 특히 집값 흐름은요. 한번 결정이 되면 최소 육 개월 가요.
음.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이상 갈 수도 있는데 계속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육 개월, 일 년 달리다가 좀 쉬다가 오를 때도 달리다가 쉬다가 이렇게 가요. 육, 최소 육 개월 정도는 가는데 시월 달에 이벤트가 발생하면 육 개월 후면 내년 사월. 사월에 뭐가 있죠?
총선 있잖아요.
총선 있잖아요.
네네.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집값이 올라도.
음.
오르는 것도 부담스럽고 내리는 것도 부담스럽고 솔직히 집값 내리면 어떻게 돼요?
아, 내려. 내린 것도 부담스럽고. 아.
또 뭐, 아, 뭐 또 피에프 문제 뭐 막 난리.
음.
집값 오르면 또 막, 왜? 뭐 냉정하게 보면 절반은 집이 있고 절반은 집이 없잖아요. 세대로 보면.
네네.
뭘 해도 욕먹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정부가 여당이라면 지금이 딱 좋잖아요.
박스권 그냥.
요즘 부동산 때문에 정부 욕하는 사람 있나요?
음.
없잖아요.
네네.
왜? 오르지도 않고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내리지도 않고 딱 박스권에 갇혀 있으니까 음. 욕 안 먹어. 정치권에서는 욕 안 먹으면 돼요. 부동산 가지고 칭찬받을 일은 없어요.
그렇죠, 사실. 네.
그러니까 집값 올라가면 집주인들 뭐 투자자들은 좋겠지만 그걸 칭찬할 일이냐고.
아, 아니죠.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스테이. 지금 상태가 딱 좋아.
음.
그러니까 자극을 최소화할 거란 말이에요. 총선 전까지는 적어도. 그러면 두 번째 변수 부동산 정책을 보더라도 어느 미친 정부가 이제 와가지고 뭐 규제를 푼다?
아.
또는 규제를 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규제를 한다는 얘기는 집값이 엄청나게 올라서 감당이 안 될 때 규제를 하는 거고요. 규제를 푼다는 얘기는 집값이 굉장히 떨어져서 undershooting이 됐을 때 규제를 푸는 건데 지금 박스권에 딱 갇혀 있는데 굳이 왜 부동산 정책을 건드려 가지고 부동산 시장의 심리를, 아파트 시장의 심리를 자극을 하겠냐고요.
음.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할 생각이 없어. 그러면 어떤 정책이 나오느냐? 사월 총선이니까 개발 계획들이 나오죠. 뭐 지티엑스, 뭐 연장 노선들 좀 빨리 해주겠다.
음.
왜? 표를 얻어야 되니까.
음.
지티엑스 뭐 A, C 노선 연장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런 거 뭐 평택까지 연장되고 어디에요? 저기 동두천까지인가요? 뭐 연장되는 거. 그 지역에서는 현안 이슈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 딱딱 찔러주면 뭐 예비 타당성 면제해주겠다, 아니면 기간 단축시켜주겠다 하면 표심에 영향을 주잖아요. 특별히 전국적으로 서울 수도권에 심리에 영향 주지 않아요. 그 지역에만 영향을 주거든요. 그런 식으로 핀셋으로 아마 개발 정책은 저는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다. 음. 하지만 어떤 이런 규제 완화 또는 규제를 해서 이런 심리 자극을 주는 정책은 아마 최소한으로 배제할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이슈되는 게 다른 거는 뭐 안 나오겠지만 실거주 의무 폐지가 지금 초유의 관심사잖아요.
어. 아, 네네.
그게 일삼 대책 때 실거주 전매 제한 풀어주고 실거주 의무도 폐지해주겠다라고 했는데 전매 제한은 시행령이니까 국무회의 거쳐서 이제 해줬어요. 분양권은 이제 팔 수 있단 말이에요.
음.
팔 수 있는데 실거주 의무가 국회 통과 사항이거든요.
아.
법령 개정해야 되는데 야당에서 반대해요.
이거 안 되겠네요. 네.
안 되죠.
네.
근데 웃기는 거는 뭐냐면, 자, 야당에서는 원래 당연히 반대하죠. 투기 우려. 왜 실거주 의무를 폐지해? 실수요자들 분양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실거주해. 야당의 명분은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그러면 여당의 명분은 뭐였을까요? 야, 집값 떨어지니까 더 떨어지면 어떡해. 피에프 문제되고 금융시장으로 불똥 튀면 야당 니들이 책임질 거야?
음. 음.
이건 해줘야 돼. 라는 명분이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골든타임이 지나가 버려요.
아.
제가 볼 때는 일삼 대책 발표되고 한 삼월, 사월까지는 어떻게든 압박을 해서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우리 높으신 분들이, 여의도에 계시는 분들이 바빠가지고 거기 신경 쓸 틈이 없어.
음. 아.
자기들끼리 뭐 하느라고.
음.
그래서 이미 상반기가 지나가 버렸어요. 집값은 이제 마이너스 자 떼고 상승으로 가서 박스권에 갇혔어.
정부 최근의 분위기가 여당에서도 야, 실거주 의무 풀어주는 거 맞냐? 라는 아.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야, 풀어줬다가 괜히 또 뭐 이상한 자극을 준다든지 박스권을 벗어나서 또 올라버리거나 현상이 풀어주는 거 맞아? 진짜 이거 투기 우려 생기는 거 아니야? 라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고, 야당은 당연히 반대하고 여당에서도 지금 주춤주춤 하는 상황이니까 자칫 잘못하면 저는 이거 아, 저는 당연히 해줄 줄 알았는데 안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오.
그러면 얼마나 웃긴 일이 벌어지냐면 작년 십이월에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 이제 분양을 했단 말이에요. 일 년, 전매 제한이 일 년 걸렸었거든요. 일 년 후에 올해 십이월 언제부터 이제 팔 수 있는데 분양권은 팔 수 있는데 실거주 의무가 안 풀려요. 그럼 실질적으로 분양권 못 팔죠. 음. 거주를 해야 되는데 거주를 해야만 팔 수 있는데 팔 수 있게 전매 제한은 풀어줘 놓고 실거주 의무 안 풀어주니까 실질적으로 분양권 전매 효과는 없어져 버려요. 음. 일각에서는 상담을 받으니까 상담을 받으니까 뭐 국토부인가 어디서 그런 답변도 off the record로 답변을 줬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팔고 나중에 그 집에 세입자로 들어가서 살면 실거주 의무 인정된다.
<laughs> 아, 이거 좀 엽기적인데요, 이거 지금.
<laughs> 엽기적이죠?
<laughs> 네.
그러니까 오죽하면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어.
근데 제가 볼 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총선이 있어가지고 아마 여당에서도 강하게 야당을 압박하거나 아니면 설득을 하거나 give and take는, 야, 이거 실거주 의무 폐지해주면 우리가 니들 요구사항 하나 들어줄게. 협상을 해야 되는데 굳이 실거주 의무를 폐지를 위해서 다른 협상 카드를 꺼내고 싶은 마음은 없는 거죠. 이게 그렇게 중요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최소한 자극은 아마 안 할 것이다, 하반기.
음.